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샌드위치를 한번 소개하려고요. 제가 이제 갑자기 샌드위치가 왜 하게 됐냐면, 저희 지금 호박인데요. 호박이 이제 떨어져서 먹으려고 보니까 좀 한쪽은 썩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버리기가 아까워가지고 요거를 가지고 그 샌드위치를 만들어야겠다 생각 들었거든요. 저는 오늘요, 과일 샌드위치를 만들려고요. 그러니까 재료는요, 이제 단호박을 가지고 샐러드를 해서 만들 거고요. 요게 망고예요. 망고인데 이거를 코스코에서 싸서 샀거든요. 이게 저기 뭐 병에 들은 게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제가 좀 졸였어요. 하고 이제 사과하고 그 다음에 바나나, 그 다음에 요게는 아보카도예요. 아보카도고 너무 이제 과일만 들어가니까 이게 치즈가 들어가서 좀 그 치즈의 향도 좀 나라고 그러고, 아몬드를 또 제가 이렇게 갈아서 넣을 거거든요. 그 다음에 전에도 제가 반숙을 넣었는데 반숙을 넣으니까 좋아가지고 제가 또 반숙을 이렇게 삶았습니다. 그 다음에 식빵은 제가요, 이게 구워놨어요. 좀 바삭바삭 하라고. 요거 가지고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5분 동안 호박을 전자레인지에 돌렸더니 이렇게 말캉말캉해졌어요. 자, 요거를 제가 믹서기에다 가는데, 갈기 전에 먼저 그 땅콩이, 뭐 집에 견과류요. 땅콩이든지 뭐 호두든지 아니면 뭐 호박씨든지, 어쨌든 가정에 있는 견과류를 좀 넣어서 할 거예요. 그래 다 그치, 고소한 맛이 나니까. 견과류를 이게 캐츠넛 하고요. 이제 호박씨를 이제 볶아 놓은 게 있거든요. 호박씨 요 한 반 주먹 정도 이렇게 넣을게요. 먼저 갈아줄게요. 견과류를 먼저 갈아주는 이유는 이제 호박이랑 견과류를 같이 넣고 갈면 얘가 잘 안 갈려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제 갈았고요. 여기다가 호박 넣고요. 요 망고도 제가 그냥 샌드위치에 넣으면 얘 망고가 줄줄 흐를 것 같아서 망고도 여기다 같이 넣어서 제가 이렇게 갈을게요. 제가 이렇게 갈았더니 너무 묽어요. 이렇게 묽으면 빵에 이제 들어갔을 때 얘가 묽어가지고 줄 흐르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생각해낸 게 뭐냐면, 식빵 있죠. 식빵 구워놓은 거를 여기다 놓고 갈아버리면 얘가 이제 습기를 얘를 잡아먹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안 해봤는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단맛을 좀 주기 위해서 꿀을 좀 넣을게요. 꿀을 소복이 한 숟가락 넣습니다. 이제 설탕을 넣어도 되지만 이제 설탕보다는 이제 꿀이 있으면 꿀을 넣고 집에 꿀이 없으면 이렇게 설탕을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갈아 볼게요. 갈았는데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반죽이 걸쭉해졌죠. 이렇게 해야지 이제 빵에 발랐을 때가 줄줄 안 흐르는데 그렇지 않으면 줄줄 흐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식빵을 넣어서 얘를 재생을 시켰거든요. 자연의 단맛으로 사과를 제가 좀 깎게요. 왜냐면 이게 부드러운 거였는데 사과 껍질이 조금 씹히면 좀 안 좋아서 원래는 사과도 껍질째 다 먹으면 좋지만 이제 질감상 제가 사과를 깎아요. 사과는 이제 사과 향이 있어서 저는 이게 쓰거든요. 사과를 얄팍하게 얄팍하게 썰을게요. 왜냐면 그래야지 이제 샌드위치에 넣었을 때 얘가 빠지지 않으니까. 바나나요. 과일은 딱 정해서 이거다 저거다 정하지 말고 집에 있는 과일 그냥 쓰세요. 또 집에도 혹시 통조림 있잖아요. 그럼 통조림 쓰셔도 되고요. 우리가 음식 하는데, 응? 너무 이거 아니면 안 되라는 규제를 딱 해버리면 하고 싶은 이게 할 엄두가 안 나요. 그 재료 다 갖춰서 하려고 하면 힘들거든요. 저희는 이제 바나나를 이제 아이가 이제 못 만든다고, 응? 다이어트식 이래가지고 하니까 늘 바나나는 집에 좀 두고 있고요. 사과도 제가 명절에 들어온 거 제가 보관을 잘 해서 있는 거고요. 호박은 제가 심어서 이제 땅바닥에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서 호박이 있어서 하는 거고요. 호박이 없으면 감자를 가지고 하시면 돼요. 감자 속에 집에 요즘 뭐 거의 건강식 그래가지고 거의 대부분이 견과류들이 있잖아요. 그 견과류 가지고 넣어서 이제 하시면 되죠. 계란은요, 제가 반숙인데 어느 정도 반숙인가, 너무 너무 안 익어도 이거 빵에 줄줄 흐를까봐 아주 알맞게 익어졌어요. 제가 왜 계란을 넣냐면 여기는 지금 다 과일하고 다 탄수화물하고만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단백질이 없어서 단백질 때문에 제가 계란을 이제 넣게 되는 거예요. 이제 아보카도예요. 아보카도도 제가 썰어 보겠습니다. 여기 얄팍얄팍하게. 저는 사실 처음에 이거 아보카도 먹을 때 이게 뭔 맛으로 먹지 이거 그랬거든요. 근데 먹으니까 먹으면 먹을수록 고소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이 토마토는 저희 집에 마당에서 나온 토마토거든요. 토마토가 좀 물이 많아가지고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치즈를 제가 까놓으면 까서 전에 이렇게 놨거든요. 그랬더니 전에는 막 여름이라서 얘가 막 달라붙어 가지고 나중에 못 써먹었거든요. 쓸 때 하나씩 까서 쓸 거예요. 제가 만드는 그 잼이에요. 포도하고 그 딸기하고 꼭 삶아 가지고 그거를 잼을 만들어서 같이 섞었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네요. 이제 다 구워진 빵에다가 이거 하나하나 토핑을 해볼게요. 토핑을 하는데 제가 약간 맛을 주기 위해서 잼을 한번 발라주고요. 야채를 많이 할 때는 이제 잼을 바르니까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과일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잼을 발라주면 과일하고 이게 어울리니까 좋아들 해요. 여기 사과, 저는 지금 3개 정도 쌀 거거든요. 아보카도를 이렇게 얹었습니다. 바나나 썰어놨더니 색이 막 변하죠. 저희 집 식구가 많잖아요. 늘 밥을 먹을 때 셋, 넷 이렇게 먹으니까 늘 양을 많이 하니까 어떤 분이 댓글에 수고가 많으십니다. 식구가 많아서 <laughs> 그러는데, 저는 식구가 많아서 좋아요. 왜냐면 식구가 많으니까 제가 이렇게 해 먹을 수 있잖아요. 식구 없이 저 혼자 달랑 있으면 이게 이렇게 안 해 먹어질 것 같아요. 요 위에다 이제 도마도, 계란이 부족한 데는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여기 이제 소스 있잖아요. 요거 여기에다가 파프리카나 오이나 좀 썰어 넣으면 얘가 그냥 우리가 샐러드 되는 거예요. 반찬으로 먹어도 돼요. 손님 접대할 때도 이거 괜찮죠. 랩에다가 쌀게요. 제가 종이 호일에 싸려고 했는데 이게 워낙 두꺼워 가지고 종이 호일에 싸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네. 네, 샌드위치 어때요? 속도 맛있게 생겼죠? 안에 뭐 과일이 다 들었으니까. 여기까지 보시고, 마음에 든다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먹어봐.
엄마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호박이 맛있지 않냐? 소스가.
이게 바나나 맛이구나. 향긋한 게.
너 하나 나 하나 따로따로 먹어보자. 이거 누가 카페에서 이거 좀 해달라고 하는데.
응?